모든 분들이 이렇게 존재하는 것만으로도 감사합니다. 감사한 일입니다. 그렇지 안 그렇습니까? 우리가 가끔은, 가끔은 서로에게 상처를 주기도 합니다. 그렇죠? 가끔은 우리가 이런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상처를 주기도 합니다. 그렇지만 있는 것 자체, 그냥 이렇게 가까이 있는 것만으로도 서로 감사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비록 서로 오해를 하거나 뭔가 마음의 벽이 있어서 좀 거북스러울지 하더라도 존재하는 거예요. 여러분 계신 것만 해도 감사한 일 아닙니까? 예, 콕찍다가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아, 여러분 지금 존재하는 그 자체만으로, 여러분 존재 자체만으로도 감사한 일입니다. 오늘 사랑은 감사이다. 사랑은, 사랑은 감사이다. 여러분, 여러분 존재 자체, 여러분 계신 것 자체가 감사한 일입니다. 우리 많은 분들, 우리 희정님, 예, 그러셨네. 예. 여기 계신 모든 분들 오늘도 송사랑방에 와주셔서 감사, 예, 네, 감사합니다. 예, 송사랑이여라. 이처럼 여러분 오신 것만으로도 감사한 일입니다. 여러분, 사랑은 감사. 우리 주변에, 내 주변에 감사한 게 뭐가 있나 너무 찾지 마십시오. 바로 그냥 있는 그 자체, 존재하는 그 자체가 감사한 겁니다. 안 그렇습니까? 예. 존재 그 자체가 감사합니다. 존재 그 자체가 감사합니다. 여러분, 여러분은 다 감사하신 분들입니다. 감사한 존재이십니다. 네. 이번 주 우리 송사랑님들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고 화이팅 하셔라. 네. 하트 오 종 세트 갑니다. 하트 오 종 세트. 어, 어. 네. 송사랑님 모두 모두 감사하고 고맙습니다. 감사하고 고맙습니다. 여러분 행복하고 감사한 일주일 되시기 바랍니다. 우리 송사랑님들 이번 주 인사말은 감사, 그 다음에 고맙습니다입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정말로 정말로 여러분 그 자체, 여러분 지금 이 순간 존재하는 그 자체가 감사함입니다.